자존감이 낮은 부모들은 자녀가 자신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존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자신의 인생의 트로피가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다 보니 자녀가 자신의 기준을 충족시켜주지 않을까봐 전전긍긍하게 됩니다. 이런 부모는 1등 성적표를 가지고 집에 갔는데 문제 하나 틀린 것을 거론하며 그것만 맞았으면 만점이었을 거라고 아쉬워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아이가 인정받고 싶어 할 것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자신의 아쉬움에만 주목하는 것입니다. 자존감 문제가 심각한 부모일수록 자녀를 비난하는 강도가 세집니다. 자신의 자존감을 높여주지 않는 자녀가 원망스럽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자녀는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부모의 그러한 집중 포화를 받다가 결국은 어느 날 터지게 되고 맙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부모의 지나친 개입에 고통을 당하다가 절연을 선언하기도 하지요. 오히려 적절한 때에 터진 사람은 낫습니다. 너무 착하고 자신의 경계를 지키지 못하면서 참아내다가 30살이 넘어 결국은 정신적인 문제에 시달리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간은 자기 자신을 잃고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를 자각적으로 의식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자신이 지금 너무 많이 참고 있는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조차도 당사자는 판단하기 힘듭니다. 당장은 그 상황 안에 있기 때문에 상황에 대한 판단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고등학교 생활의 의미를 고등학생일 때는 알지 못하고 시간이 흐른 후에야 알게 되듯이 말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시간이 지나거나 상황에서 벗어나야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능력이고 이 능력은 개발해야 세밀하게 발전됩니다. 나의 경계를 침범해 들어오는 말을 하는 사람들과는 거리두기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 옆에 있으면 무언가 불편합니다. 그럴 때 내가 지금 왜 불편한 거지? 어떤 말이 나를 힘들게 하지? 이런 물음을 물어버릇해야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경우에도 삶에서 자기 잘난 맛을 충분히 느끼지 못할 경우 옆 사람을 무시해서 잘난 맛을 찾으려 할 위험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조심해야 합니다. 조언이라는 명분으로 나의 경계를 침해하는 말에 대해서는 단호히 경계를 그어야 합니다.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에는 다음의 문구가 나옵니다. 어릴 때 당신에게는 아버지 거울, 어머니 거울, 선생님 거울, 친구 거울 등 다양한 거울들이 있었을 것이다.
어릴 때는 비판 능력이 없어서 그 거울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알지 못했다. 거울이 깨진 것을 보지 못하고 거기에 비친 내 모습이 깨진 것이라고 믿었다. 그래서 비난의 거울, 무관심의 거울, 비교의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 위축될 수도 있었을 것이다. 나는 관심을 끌 아이가 못 돼. 나는 엄마의 마음에 드는 아이가 아냐. 그리고 형에 비해서 나는 무능해라는 열등감이 생겼을 수도 있다. 어릴 때는 그럴 수도 있다. 이무석 자존감 수업. 성장 과정에서는 누가 나에게 대해 말해주는 것에 많은 영향을 받게 됩니다. 저의 경우는 어릴 때부터 조금 똑똑해 보이는 말을 자주 해서 어른들에게 똑똑하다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받은 부정적인 피드백이 이 집은 아들이 잘생겼어. 아들, 딸이 바뀌어 되었어였습니다. 어른들 생각엔 아들이 잘생겼고 딸이 똑똑해 보이니 바뀌어 되었으면 더욱 좋았겠다 싶으셨던 모양입니다. 옛날엔 이런 분위기였죠. 그래서 저는 오래도록 제가 못생겼다는 생각을 하며 지냈습니다. 동생들은 미남이라는 칭찬을 받았지만 저는 외모로 칭찬을 받아본 적은 없거든요. 지금은 칭찬받을 만큼은 아니어도 못생겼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는 아니구나 하면서 조금 더 객관적인 시선을 가지게 되기는 했습니다. 인간은 이리도 평가질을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아, 내가 외모 콤플렉스가 좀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아마 제가 공부 못한다는 소리를 들었거나 했으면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저의 자존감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저는 운동도 못하고 손재주도 없고 그야말로 똥손입니다. 집에 경제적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존감 문제가 생길 위험이 높은 사람이죠. 그래도 감사하게도 저에겐 비교하는 마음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그냥 사람이지 능력에 따라 달리 대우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라는 생각이 강했지요. 그런데 그 밑바탕에는 부모님이 저에게 어떤 틀을 강요하지 않았던 이유가 있는 듯합니다. 딸이라고 해서 집안 살림을 잘해야 한다는 등 당시의 일반적인 틀을 저에게 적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제 손이 똥손인 것에 대해서, 운동신경이 나빠서 잘 넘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냥 은미는 그렇다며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만 좀 넘어지라고 하기는 했지만 왜 넘어지냐고 야단을 치지는 않으셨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정도까지 잘 넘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어린 남동생 손을 붙잡고 가지 않으시고 제 손을 붙잡고 가신 경우까지 있었지요. 그렇게 부정적인 말도 아니었건만 아들, 딸이 바꿔되었어라는 말을 자주 듣다 보니 저도 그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인식하고서 저도 좀 기가 막혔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다른 사람의 말에 영향을 받게 되는가 싶더군요. 저는 다행히 부정적인 얘기는 별로 안 듣고 컸는데 부정적인 얘기를 자주 듣다 보면 그 영향을 강하게 받기가 쉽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누군가는 딱 한 번 이모가 딸들 중에가 제일 처지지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는 그 말에 평생 시달렸다고 고백하더군요. 자신이 없는 자리에서 자신에 대해 말하니까 그게 진실이다 싶었고 비교를 당하기까지 했기에 늘 자기가 모자란다는 생각에 시달렸다는 것입니다. 가족이 나에게 끼친 영향을 파악합시다. 나답게 산다는 것 책을 위한 초고입니다. 긴 글의 일부이니 감안하시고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래도록 교양 과목에서 나는 누구인가라는 주제로 과제를 내도록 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가장 많이 호소하는 문제가 형제 간의 비교였습니다. 친척이나 지인들은 외모, 성적, 인성 등등으로 누가 제일 낫니, 누가 제일 빠지니 하는 말들을 했습니다. 그런 말을 듣지 않아도 형제보다 성적이 안 좋을 경우 당사자가 지레 위축됩니다. 그런 상황에 평가적 언어까지 듣게 되면 그 언어에 결정당하기 쉽습니다. 사람은 그냥 사람 그 자체로 받아들여줘야 하는데 능력으로 줄을 세워서는 누가 누구보다 위인지 아래인지를 꼭 확인하려 합니다. 세상에는 능력을 기준으로 그 사람을 어느 정도 인정해줘야 하는지를 결정하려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심리학자 토니 험프리스는 인간의 가치를 평가하려는 태도, 그 사람이 한 일의 성과를 통해 그 사람을 평가하려는 태도는 사람의 존재의 그림자를 드리운다 고 말한 바 있습니다. 평가 앞에서 사람은 위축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자꾸만 타인에 대해서 평가적인 언어를 쓰려 하게 됩니다. 좋다, 나쁘다, 더 좋다 등등의 평가적 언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평가적인 언어는 듣는 사람을 위축시킵니다. 누군가를 칭찬하는 일은 좋다고 여겨지는 일이지만 칭찬 역시 평가적 언어이기 때문에 듣는 사람에게 부담을 줍니다. 외모에 대한 평가적 발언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이제 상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평가적 발언은 그것이 아무리 좋은 내용이어도 사람에게 부담을 줍니다. 당사자에게도 부담을 주고 칭찬받는 사람 옆에서 자신에게 향하지 않는 칭찬을 듣고 있는 사람도 아, 나는 칭찬받을 만하지 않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자기 자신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성장 과정에서 어떤 영향을 크게 받았고 그 영향으로 인해 지금의 내가 어떠한가를 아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형제 간의 비교라든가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유아기의 경험이라든가 부모의 양육 태도로 인해 내가 가지게 된 특성 등등을 잘 알게 되면 내가 어떤 영향을 받아 지금의 모습을 하게 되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청소년기에 방황을 많이 했던 어느 유명인은 부모님을 그렇게 받아들이게 된 자기 자신의 특성도 중요한 것 같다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분은 그만큼 자기 자신을 이해하게 된 것이지요. 자기라는 존재의 특성을 이해하게 된 것일 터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무의식을 보면서 자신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남 탓을 하면 마음이 편리해지기 때문에 남 탓을 하는데 골몰하게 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남 탓을 하면 자기 자신을 직면하기 어려워집니다. 부모님을 원망하는 쪽으로 생각을 가져가 봐야 나에게 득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부모님은 부모님의 한계 안에서 나를 대하셨을 것이고 인간은 좋지 않은 점에 주목하기 마련이라 부모님의 좋은 점에는 눈을 감고 부정적인 측면에 대해서만 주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야 부모님의 좋은 점을 인식하게 될 수 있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부모님을 원망한다고 해서 내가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를 차분히 파악하고 그런 영향을 받은 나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물론 부모님에게 아주 문제가 심각할 경우 원망을 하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아픈 진실이지만 그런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이 없다는 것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원망에 빠져있는 내 마음으로 인해 나만 힘들어질 뿐이죠. 정 어렵다면, 부모운이 없다면 다른 운은 좋겠지라는 생각으로라도 마음을 돌리는 편이 차라리 낫습니다. 이미 안 좋은 영향을 받았는데 그 안 좋은 영향의 여파를 지속시키는 방식으로만 생각을 가져가는 것은 피해야 하지 않을까요? 부모님에게 좋은 영향만 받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부모가 자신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를 알고 그 영향을 조절할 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원활히 하기 위해 심리학 책 몇 권 정도는 읽어야 합니다. 인간이 평생 마음을 안고 살면서 마음의 움직임에 대한 학문인 심리학 쪽 책을 전혀 안 읽는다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마음의 주인이 되기 위해 심리학 책 몇 권 정도 읽는 것은 기본이라 해야 할 것입니다. 그 바탕에서 철학적 성찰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해야 하는 것이죠. 몸은 성인이 되었는데 나한테 부모가 그렇게 했으면 안 되었다고 원망하고 있다면 아직 마음이 성인은 아닌 것이겠습니다. 물론 부모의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자녀가 그 악영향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부모의 한계 안에서 나를 대했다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곤란합니다. 사람마다 인생의 어려움이 다릅니다. 어느 부모는 경제력은 있는데 정서적으로는 학대를 했고, 어느 부모는 정서적으로는 잘 대해주었는데 경제력이 없어서 힘들게 했고, 어느 부모는 평생 아파서 자녀에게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경제력 좋은 부모만 쳐다보면서 자신의 부모와 비교하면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에 대해 비교하면서 내가 부모에게 바라는 바에만 매몰되어 있으면 부모 입장에서도 다른 집 자녀들과 비교하면서 자녀에게 바라는 바에만 매몰되기 십상입니다. 이렇게 되면 가족이 서로가 서로를 불행에 빠뜨리는 관계가 되고 맙니다. 만약에 이렇다는 자각이 들면 자각이 든 사람이 이 악순환을 중단해야 합니다. 인생의 후회를 줄이려면 말이지요. 가족과의 관계는 사실 매우 어렵습니다. 아주 밀접한 관계이기에 서로에게 주는 상처가 더 깊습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서로에게 기대하는 바가 다른 관계보다 크기에 상처도 깊기 마련인 것입니다. 원가족과의 관계는 내가 결혼으로 꾸리게 되는 가족관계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가족관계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그 악영향을 극복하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든 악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좋기만 한 것은 없습니다. 부모의 문제가 너무 심각한 경우에 자신이 이를 잘 극복하면 비슷한 문제를 겪는 다른 사람들을 효과적으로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그러한 부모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에 나의 특성도 개입됩니다. 부모와 파동이 맞으면 맞는 대로, 파동이 맞지 않으면 맞지 않는 대로 부모의 영향을 받으며 내가 성장합니다. 그 영향을 어느 정도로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또 나의 특성이 연관됩니다. 자녀가 여럿일 때 어느 자녀는 부모의 좋은 영향을 받고 어느 자녀는 부모의 나쁜 영향을 받습니다.
물론 이리적으로 결정되는 않지요. 부모의 다양한 특성은 다양한 방식으로 자녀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어떤 사람은 좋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도 굳이 나쁘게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쁘게 받아들일 만한 것도 좋게 받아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부모님과 나의 파동이 서로 어떠했는가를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자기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이 타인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의식하지 못한 채 상대방이 나에게 어떻게 잘못했는가에만 집중하기 쉽습니다. 가족관계에서도 그러합니다. 부모가 자신에게 어찌해야 했는지는 줄줄이 나열하면서도 자신이 부모에게 어떤 자녀여야 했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게 됩니다. 여하간 가족 구성원이 자신에게 끼친 영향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자신의 반응의 특성을 잘 이해해야 나를 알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그렇게 하신다고 해서 모두가 똑같이 당신과 같이 행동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행동하는 것에 당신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잘 의식화가 안 된다면 마음을 나누는 친구들과 대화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이 이러셔서 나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많았고 그게 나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해석되었는데 너희들이 느낄 때는 어떠냐는 식의 물음을 가지고 대화를 깊이 있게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친구마다 부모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는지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나의 부모님과 다른 부모님들의 차이를 통해 나의 부모님의 특성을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모님에 대한 나의 해석이 어떠한가에 대해서도 알게 됩니다. 그 해석이 타당한 부분도 있고 나만의 방식으로 왜곡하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나만의 방식으로 왜곡하는 부분에서 나의 특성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의아해하며 왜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하는 부분 말입니다.